네, 안녕하세요. 문지현입니다. 네, 유월 마지막 날인데 많이들 오셨네요. 네, 여러분은 네, 성공자이십니다. 이미 성공자이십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네, 어, 내일 출시되는 어, 엑세스 앨리스, 어, 엘리트 피치 출시해서 이거 기대되지 않으세요? 네, 저희 에너지 음료인데 저희 에너지 음료는 건강한 에너지 음료잖아요. 타사 제품들은 합성 첨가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약간의 과다하게 먹으면 환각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데 저희는 정말 건강한 에너지 음료이기 때문에 어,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기존에 있는 제품들도 되게 맛있고 어, 아이들하고 먹기도 너무 좋은데 요번에 이제 복숭아 피치 맛이 나왔잖아요. 어제 저희 아이가 이렇게 보더니 엄마 이거 내일 꼭 사와 그러더라고요. 내일 나오는 줄 알고. 그래서 저희 제품을 한번 볼게요. 네, 싱그럽고 달콤한 복숭아는 누구나 좋아하는 맛이잖아요. 그리고 콜라겐도 충전할 수 있고 수분도 충전할 수 있어서 더 좋아진 것 같습니다. 카페인 없으니까 누구든지 네, 추천해서 드릴 수 있고요. 어, 요즘에 카페인 해독을 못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커피를 오후 한 시까지만 먹어야 돼, 이런 언니들이 너무 많아요. 그런 분들은 또 되게 피곤하신 어, 체력을 또 가지고 있는데 이런 거 추천해주면 너무 좋겠죠. 당뇨, 아, 당류 제로, 저칼로리, 그 다음에 죄책감 없이 마실 수 있는 이런 어, 저희 엑세스 음료인데요. 알룰로스하고 여기 스테비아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무화과에서 어, 무화과나 건포도 등에 들어있는 존재하는 희귀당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맛있으면서 당류가 없어서 너무 좋겠죠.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국화과 식물인 스테비아 잎에서 추출했기 때문에 저희가 안전하고 건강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분자 어, 콜라겐 펩타이드로 이제 흡수력을 높여주고요. 비타민 C랑 비오틴이 들어있어서 단백질 대사에도 너무 도움이 되죠. 어, 여러분들 많이 다니, 이렇게 다니시다 보면 한 두세 시 정도 되면 되게 졸리시잖아요. 그럴 때 요거 딱 드시면은 진짜 피곤함도 싹 풀어지고, 어, 저는 운전할 때 좀 즐겨 먹고 있어요. 그래서 여름이면 아이스팩에 넣어서 시원하게 드시면 진짜 맛있고요. 어, 여기 좀 술 좋아하시는 분 계십니까 혹시? 어, 그 다음날 딱 마시면 술 해독에도 되게 도움이 돼요. 엑세스 음료가. 네, 제 경험담입니다. <laughs> 네. 아, 네. 자주 안 마십니다, 대신. 네, 그래서 본품 삼십 캔 구매하면요, 여섯 캔 이제 서비스로 받았는데, 어, 서비스로 받는 게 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그래서, 어, 본품은 우리 가족이 먹고 서비스로 받는 증정품은 한번 샘플링 나눠서 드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어, 이스트비 저희 수요일 날 내일 모레 또, 어, 이 프로, 프로모션을 하고 있는데 이스트비는 매니아층이 많아요. 속이 좀 안 좋으신 분, 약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진짜 이렇게 드시고 어, 저희 아시, 저희 권, 아시는 권사님께서는 한 이십 년 전에 암웨이 사업을 잠깐 하셨었는데 그때 나온 게 이스트비였대요. 그래서 아무리 더블엑스를 설명해도 이스트비가 최고 좋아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그만큼 되게 좋은 성분으로 만들어졌고 효과가 좋은 거죠. 그래서 이 이스트비는 비타민 B군에 들어가는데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비타민 B군은 이렇게 여덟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비타민 비 원, 비 투, 비 쓰리, 비 파이브, 비 식스, 비 세븐, 비 나인에서 우리 잘 아는 뭐 엽산도 들어있고 이런, 어, 효과들이, 어, 어, 이렇게 우리 건강에 필요한 이런 건강한 성분들이 들어있는데요. 비타민 B군이 건강 증진에 도움이 되나요? 해서 비타민 B군은 건강 유지와 증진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각기 다른, 어, B군 비타민들이 다양한 생리작용에 관여하면서 몸의 에너지 시스템을 지원하고, 어, 정신, 정신적, 신체적 피로 회복에 기여합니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비타민 B군의 총집합이지만 또 이렇게 에너지 대사 촉진, 신경계 건강 유지, 빈혈 예방, 피부와 모발 건강 개선, 간 기능과 해독 작용에 도움이 돼요. 이 B군 같은 경우는 위 건강에 우리가 많이 추천해드리잖아요. 그래서 역류성, 역류성 식도염, 또 급체 잘하시는 분, 속이 잘 쓰리신 분, 소화작용이 잘 안 되시는 분, 기력이 약하신 분들이요. 요거를 씹어 드시면 되는데 저희 파트너 같은 경우는 이게 하루에 세 정을 씹어 드시는 거거든요. 근데 저희 파트너는 수시로 드세요. 어, 힘들면 <laughs> 피곤하다 하면 오독오독, 피곤하다 하면 오독오독. 그래서 위 건강이 너무 좋아지니까 이 음식을 들, 어, 편안하게 먹을 수 있어서 너무 좋대요. 음식을 잘 먹으니까 에너지가 생기겠죠. 그래서 어, 정말로 처음에 만났던 약했던 친구가 지금은 엄청 건강해진 사례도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두 개 구매하시면, 네, 구매하시면 이렇게 효소 우리 엔자임 바이옴 열 포씩 색깔을 드려요. 이거면 저희 한 달분 사만 삼천 원이거든요. 그래서, 어, 진짜 이거는 소화 안 되시는 분들 너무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위 건강과 장 건강을 함께, 어, 케어할 수 있는 그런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저희 이제 아시는 분들은 두 개 사기 너무 힘들어 그러면 저랑 반반씩 사서 제가 서비스로 두 개 드리고 이거 증정품 두 개도 제가 하나 갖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함께 같이 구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이거 대박 기대되지 않나요? 진정한 클렌징 프로모션에서 화장은 하는 것보다 게 중요하다. 예, 다 아시죠? 그래서 화장을 깨끗이 잘 지우는 게 정말 이 피부 건강에 정말 도움이 되는데, 저희가 아시는 것처럼 피부에 좋은 이런 폼 클렌징이라든가 바디 제품은 어, 피에이치 약산성인 제품을 쓰시는 게 되게 우리 건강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본사에서 딱 이렇게 구매할 수 있도록 지성, 건성, 복합성, 중성, 민감성 이렇게 다 이렇게 제가 체크를 해놨거든요. 네, 저의 개인적인 그거는요, 여기 가운데에 매끈 피부결 있죠. 이 제품 어, 분말 가루 형태인데 정말 써보세요. 요건 언제 쓰냐면요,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만. 예, 그러면 거칠거칠했던 피부가 정말 각질 제거가 너무 잘 되거든요. 그래서 뽀송뽀송해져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요, 두 번째 건성 제품을 아침에 써요. 저거는 수분 타입이기 때문에 어, 순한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아이들은 아직 화장을 안 하니까 아이들하고 저는 아침 세안에 건성 두 번째, 아, 어, 더, 두 번째 어, 건성 제품을 쓰고요. 메이크업을 지우고 밤에는 어, 여기 민감성인 쫀쫀 영양 요걸 쓰고, 저희 아이들은 맨 처음에 있는 유분 컨트롤, 네, 왜냐면 지금 중고등학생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저희가 어, 네 가지를 놓고 써요. 그래서 그때 그때 쓰는데 어, 정말 가운데 있는 제품은 그때 그때 쓰면 만족감이 너무 좋은 제품이고요. 어, 세, 뭐 메이크업을 지우거나 이렇게 물을 묻히잖아요. 그러면 손에 가루를 이렇게 쏟아요. 어, 많이 안 쏟아도 되더라고요. 그러면 이거를 그냥 살짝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얼굴에 그냥 비벼요. 살살살살. 왜냐면 가루기 때문에 세게 안 하셔도 살살살 하면 이 알갱이가 녹으면서 각질이 제거가 돼서 정말 만족도가 높아요. 그래서 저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샘플을 좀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따로 피부 각질 케어를 좀 안 해도 괜찮을 정도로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이런 저희 각자 어, 피부, 피부에 맞게 이렇게 폼 클렌징을 쓰시는데요. 저희 제품이 어, 특허받은 진정 성분이 들어, 성분으로 되어 있고 약산성이고, 네. 어, 자연에서 찾은 세정 성분이고 어, 피부 저자극 확인이 된 제품이에요. 그리고 생분해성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 거품이 어, 이 하수구로 내려가면 사십팔 시간이면 맑은 물로 이제 전환이 되죠. 그리고 모든 제품이 비건 제품이 비건으로 인증을 받았고요. 이 성분들은 뉴트라이트 농장에서 어, 재료로 넣기 때문에 안전하고 좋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 프로모션은요, 이렇게 어, 아티스트리 폼 클렌징, 그러니까 메이크업 지우는 거와 폼 클렌징을 십만 원 이상 구매하시면 이렇게 많은 증정품이 돼요. 어, 너무 많이 주죠. 그래서 저희 소비자 언니도 앱에 들어가서 이거 보더니 아, 이거는 꼭 구매해야겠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음, 한번 써보시면 어, 정말 너무 좋고요. 어제 제가 어, 두 명 언니들을 이렇게 마사지를 해드렸는데 한 언니는 진짜 이렇게 좀 기미 잡티가 정말 심하고 빨간 피부였는데요. 정말 이렇게 막 환해졌어요. 그래서 제가 언니, 우리 만났을 때 언니나 제품이나 비슷했었는데 우리 둘 다 피부 좋아진 거 알죠? 그랬더니 한 라인으로 다 쓰니까 너무 좋아진 걸 느낀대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떨어지는 대로 한 개 한 개 바꾸잖아요. 타사 제품하고 우리 제품하고 이렇게 같이 쓰다가 타사가 다 떨어진 다음에 저희 제품을 사니까 이거를 느낀대요. 점점 좋아지는 걸 느껴서 진짜 화장품만은 아티스트리 정말 추천한다 해서 이렇게 저희 그 마사지 언니들이 네 명이 마사지를 이렇게 돌아가면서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구월 달에 나오는 아키텍트도 저는 이제 선 주문을 예약을 받았거든요. 네, 한번 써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올데이 비타민C 에이비씨 프로모션이에요. 요거는 어, 암웨이 프라자에서 지금 밑에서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건데요. 두 개를 사시면 유산균 삼육오하고 어, 프로바이오틱스 어, 밸런스 위드인 삼육오하고요. 어, B 플러스하고 이렇게 선물로 받고 있어요. 저희 올데이 비타민C는 한 알 드시면 오래가는 비타민C잖아요. 어, 물론 이것도 너무 좋지만 아세로라를 좋아하시는 아마 기존에 계속 애용하셨던 분들은 아세로라 어, 비타민C도 더 좋아하실 텐데 요거는 새로 나온 거잖아요. 근데 저희 어, 소비자께서 뭐라냐면 친구가 이거 먹어보라고 샘플을 해줬대요. 근데 속이 안 쓰려서 저한테 구매를 했더라고요. 네, 친구는 너무 암웨이 암웨이해서 어, 싫은데 저는 딱딱 이렇게 좀 정보만 주고 딴 얘기 좀 이렇게 길게 얘기는 안 하거든요. 그 친구한테는. 그랬더니 <laughs> 저한테 주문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정말 속이 편안하다. 그리고 본사 그 우리 설명 보면요, 빈속에 드셔도 된다고 나오잖아요. 그래서 속이 약하신 분들은 요거 추천해 드리고요. 저희 비타민C 좋은 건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천연 감기약 역할이 되고요. 해열제 역할도 되고, 어, 저도 진짜 암웨이 하기 전에는 어, 아이를 세 명 키우면서 잇몸병을 진짜 입병을 달고 살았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입병이 안 나요. 대신 제가 깨물어서 입병을 만들더라고요. 그 정도로 어, 암웨이 이런 비타민C 이런 제품을 먹으니까 정말 몸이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대상포진에도 어, 대상포진 혹시 왔다 가신 분 있나요?
어, 네, 있죠. 이런 분들은 이제 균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피곤하면 또 올라오는데, 저도 한 십오 년 전에, 한 십삼 년 전에 제가 대상포진이 왔었어요. 그런데 음, 대상포진이 이렇게 오면 그 느낌이 알아요. 살이 약간 가려우면서 아프면서 딱, 따끔따끔 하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 포도송이처럼 나오는데 나오기 전에 비타민C를 많이 먹잖아요. 그러면 이게 싹 들어가요. 진짜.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 같은 경우는 어, 우리 아, 기존에 있던 아세로라 체리로 했지만, 어, 요거 새로 나왔으니까 요것도 제가 혹시라도 또 이렇게 약간 기미가 올라온다 그러면 한번 제가 체험해볼 어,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통풍에도 너무 좋고요. 또 어떤 소비자분께서는 어, 아세로라 비타민C를 먹고 통풍이 정말 좋아졌다라는 분도 계시죠. 혈관, 어, 혈관 탄력에 좋기 때문에 고혈압약 드시는 분, 어, 요거 필수로 비타민C 좀 추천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요거를 좀 말씀드릴게요. 왜냐면 고혈압약을 드시는 분한테 그냥 이렇게 비타민C를 먹어야 돼 이렇게 하면은 그게 잘 들어가질 않거든요. 그 말이. 근데 저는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한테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고혈압이 있는 분들한테 약이 처방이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처방이 되는데, 혈관 확장제하고 피를 묽어지는 약이 이렇게 처방이 된대요. 근데 그래도 더 많이 처방이 되는 건 혈관 확장제인데, 우리가 풍선을 이렇게 불었다가 풀르면은 나중에 풀면 풍선이 이렇게 흐물흐물해지잖아요. 얇아지고. 그것처럼 우리도 혈관이 지금 부풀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혈압약을 끊으면 얘가 얇아져 있잖아요. 그러면 혈전이라든가 이게 막히게 되면 이제 거기가 터지는 거죠. 그럼 뇌출혈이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비타민C는 혈관의 이 탄력과 어, 이 탄성을 좋게 하는 거예요. 수축 이완 이거 하는데 탄성을 좋게 하기 때문에 고혈압 드시는 분들은 비타민C를 같이 드셔야 돼요. 어차피 고혈압약 드시는 분들도 이렇게 쓰러져서 돌아가신 경우 제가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어, 내 몸을 위해서, 어, 양약을 먹어야 될 상황이지만 또 건강을 더 좋게 하기 위해서 비타민C 추천을 해드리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아세로라 체리는 오렌지의 백 배, 어, 레몬의 삼십 배잖아요. 그래서, 어, 이 좋은 영양소들이, 어, 이렇게 콜라겐 합성에도 도움을 주고 심혈관 건강에, 피로 회복에 도움을 줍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한번, 어, 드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시네트롤. 어, 시네트롤 제가 여기 이렇게 먹고 있거든요. 네, 시네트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혹시 변비녀가 있다면 시네트롤 적극 추천해 드립니다. 어, 이 시네트롤은요, 이렇게 두, 두 개를 사시면 우리 면역 젤리 두 개를 주거든요. 음, 요렇게, 어, 스키니, 버-, 어, 스키니 버닝 상큼 자몽 시네트롤 해서 요거는 체지방을 분해하는 음료예요. 음, 근데 저는 이 제품을 먹으면 하루에 두 포씩 먹어서 누가 살을 그냥 뺐대요. 근데 저는 일단 한 포씩 먹고 있는데 진짜 몸이 가벼워져요. 예. 저는 이거를 정말 많이 느껴요. 다른 제품보다 이거는 정말 어, 많이 느끼는 제품인데, 그리고 맛있게 또 물을 마실 수 있고 음료처럼 먹을 수 있고, 과식이나 기름진 음식 먹었을 때 요거 드시면 소화도 빨리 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요거 이렇게 드셔보시면요, 이렇게 면역 미니 젤리 해서 다섯 포 두 개 해서 많이 주고 있거든요. 요거 어, 다이어트 제품이잖아요. 이게 지금은 열네 포가 들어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두 상자면은 스물여덟 개인데 육만 사천 원이면 너무 가격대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진짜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해드리고, 조금 화장실을 좀 잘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요 제품 추천해드립니다. 네, 종갓집 김치 지금 프로모션 하고 있고요. 어, 김치 두 개 구매하시면요, 종갓집 맛김치, 맛김치 사백 그램 이제 같이 증정이 되는데요. 우리 김치는 종갓집에서 직접 이제 라인이 따로 있어서 담고 있잖아요. 주문하실 때 짝수로 주문을 하셔야 되는 거 꼭 어, 기억하시고요. 저희 전 국산 제품으로 하고 있고 진짜 맛있어요. 그래서 어, 주문을 하면 그때 버무려서 보내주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잘 익혀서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어, 우리 유산균 프로모션이 있죠. 금방 제가 요거 설명해 드린 거와 같이 우리 요 위에 밸런스 위딘 슬림핏 요거와 요거 같이 드시면 더욱더 다이어트에 효과적이고 장 건강까지 케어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이 제품에 어, 이렇게 같이 봐드릴게요. 네, 어, 이렇게 보시면요, 다이어트 케어에 필요한 똥보균을 날씬균으로 만드는 어, 다이어트 유산균 슬림핏 요 두 개 구매하시면요, 효소하고 여기 보시면 바디키 식사 대용 그레인 미니 다섯 포 있잖아요. 저희 아침에 굿모닝 하실 때 어, 너네 단백질은 너무 맛이 어, 그래 이러면 저는 어, 예, 맞아요. 건강한 맛이에요 라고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정말 건강한 맛이잖아요. 그럼 그럴 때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저런 그레인이라든가 아니면은 우리 바디키 있잖아요. 그거를 한 스푼만 섞어서 같이 넣어서 드세요. 그러면 가격 대비 맛도 맛있고 건강하게 아침에 굿모닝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두 번째는 어, 밸런스 위딘 이뮤니티 해서 캡슐 유산균이에요. 바로 싫어하시는 분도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캡슐 유산균이 있어요. 그래서 어, 오른쪽에, 오른쪽에 있는 어, 슬림핏 유산균은 어, 다이어트와 장케어, 예, 같이 하는 제품이고요. 이쪽에 있는 건 안역이, 아연이, 아연이 하루 대비 백 퍼센트 들어있기 때문에 면역하고 장 건강하고 같이 케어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요거 구분 잘 하셔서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저는 이제 이 번 유산균을 먹고 있는데 저희 남편은 이제 병검사 아직 안 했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 같은 경우는 어, 가루 유산균보다 이 캡슐이 훨씬 자기 장에 좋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래도 이제 검사를 해야겠죠. 그래서 맞춤 유산균으로 지금 이제 하려고 하는데, 음, 안 하는 이유가 어, 푸기가 힘들대요. <laughs> 예, 그래서 자기는 못 하겠대요. 그렇다고 제가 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죠? 어, 그래서 지금은 안 해주고 있는데, 어, 빨리 이제 하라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딱 했거든요. 오히려 남자들이 용감하질 못해. 더 겁이 많아. 예. <laughs> 네, 그리고 다음은 정수기예요. 지금 정수기 십 개월 무이자 혜택, 어, 프로모션이 있어요. 이거 무이자 온 게 지금 되게 몇 년 만에 왔거든요. 그동안 없었어요. 제가 암웨이 처음 할 때 저는 사업하기 전에 정수기를 먼저 샀거든요. 저희 막둥이 이제 이유식 막 시작할 때 이비에스에서 플라스틱 호르몬 그거에 대해서 막 나오고 또, 또 어떻게 보다 보니까 또 그 생활 하수구가 너무 더러워지는 이런 것들을 보다 보니까 제가 셋째 낳고 나서 아, 정수기를 써야겠다 이랬을 때 저희 이제 언니 문아영 스폰서님이 암웨이 사업을 막 시작할 때였거든요. 그래서 설명해봐. 사진 안, 안 살 수도 있어. 그랬더니 설명을 한 삼십 분 정도 해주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살려고 했던 그쪽이니까 삼십 분을 지루하게 듣지 않고 정말 잘 들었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웅진 코디네이터 이모님이 오셔서 이제 설명 좀 해달라고 했더니 그냥 이렇게 팜플렛 하나 놓고 얼음 정수기, 뭐 레몬수기, 얼마, 렌탈비 얼마 딱 요것만 하는데 너무 신뢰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희 언니 팔아줄 겸 <laughs> 제가 암웨이 정수기를 썼는데 나중에 사업을 시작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새로 나온 거는요, 더 인증 마크가 더 있잖아요. 그래서 진짜 암웨이 건강한 물 드셔야 되고요. 저는 최고 좋았던 게 아이가 세 명이니까 아무래도 밥을 좀 많이 하겠죠. 요리를 많이 하고, 어, 그러니까 수돗물을 쓰기보다는 이 정수기 물로 밥도 하고 국도 끓이고 쌀 씻고 과일 씻고 마시고 물의 활용도가 너무 많은 게 최고 좋았어요. 왜냐면 제가 정수기를 사려고 했을 때 친구네 집 가서 보면 그냥 뭐 얼음물 쓰고 뭐 이 정도더라고요. 그런데 삼, 사만 원 렌탈비를 내고 쌀 씻을 때는 수돗물로 씻고 이러니까 아, 저거는 효율이 떨어진다. 근데 암웨이 정수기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백칠십 가지 오염물질을 걸러주죠. 십구, 어, 열아홉 종의 신종 의약물질을 걸러주죠. 일곱 가지 과불화 화합물을 걸러주고, 어, 미세 플라스틱 구십구 퍼센트 걸러주는 걸 최초 엔에스에프 인증을 받았죠. 그리고 구십구 점 구오 보호막 있는 박테리아까지 다 사멸을 시킨다라는 거죠. 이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저는 암웨이가 어, 다단계다 이런 생각도 있었지만 어, 제품력을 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잠시만 좀 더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십 개월 어, 무이자 되고요. 요 카드는요, 이렇게 음, 현대카드, 삼성카드, 신한카드, 롯데카드 이렇게 사용을 가능하고요. 현장 불가니까 앱에서 주문하셔서 어, 어, 주문을 도와드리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안전하고 맛있는 물 드세요. 네. 네, 다음은 어, 라이더 저희 어, 프로모션 중이에요. 요거 구매하시면 어, 뉴트리라이트 십만 원 바우처 음, 두 장을 드리거든요. 네, 두 장을 드려요. 그래서 저는 이거 유월 달에 저희 소비자분이 구매하셨어요. 어, 이거는 어떻게 되면 제가 타거든요. 저도 잘 타지는 않아요. 근데 제 목표가 일주일에 네 번은 타자. 그래서 밤 열한 시 반, 열두 시 오 분 막 이 정도에 거의 타요. 근데 이렇게 탈 수 있는 건 뭐냐면요, 소음과 진동이 없기 때문에 탈 수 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근테크예요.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근육이 없으면 별로 이렇게 효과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부터 근육을 하는데 우리 근육은 어, 이 허벅지에 제일 많이 저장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다리, 하체가 건강해야 건강하다는 말이 그거예요. 그러면 하체를 이제 라이더를 타면은 하체가 튼튼해지겠지만 또 우리 몸은 어, 근육이 만들고 있어 하면 피부 탄력도 살짝 올라가고요. 팔 근육도 살짝 생기고 이렇게 하거든요. 허벅지만 생기는 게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거를 이제 열심히 타고 있는데 제가 우리 앱에 이렇게 그림 나오잖아요. 뭐 파란색, 초록색, 이렇게 보라색 그거를 보여주면서 저는 이렇게 운동도 해요. 그리고 뉴트리라이트를 얘기를 건강 얘기를 하면 뉴트리라이트가 꼭 들어가지만 이, 이 라이더 얘기도 꼭 하거든요. 저는 이렇게 집에서 어, 건, 한, 합니다라고 했는데 제가 유월 달에 어, 구매를 일으킨 건 어, 그분의 자전거가 고장이 난 거예요. 예, 집에 있는 실내 바이크가 고장 나니까 아, 그러면 암웨이 거를 구매해보자. 그래서 아들하고 상의를 해서 이제 암웨이 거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아들이 뭐라고 했냐면 전에 있었던 제품을 한 시간 타야 땀이 흘리는데 우리 제품은 삼십 분만 타도 땀 흘리니까 너무 좋대요. 그리고 그분이 한 시간 동안 탄대요. 왜냐면은 빨리 땀이 나니까 그만큼 효과가 좋은 걸 느껴서 하여튼 한 시간씩 막 탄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우리 권사님도 오 층도 못 올라가시는 아주 연약하신 권사님이신데 요거 일 단으로 놓고 삼십 분은 탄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고 이 뉴트라이트 이 바우처가 있으니까 어, 요걸로 또 프로모션이 되잖아요. 캐시백 따로 받고 이십만 원 상당의 어, 뉴트라이트 살 수 있는 바우처도 받으니까 프로모션 하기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 요것도, 어, 요것도, 어, 언제, 언제, 언제 끝나려나? 예.
삼십일 일이에요? 아, 저기 나와 있구나. 어, 네네. 삼십일 일까지니까 칠월 달에 충분한 프로모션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프로모션은 여기까지고요. 저희가 신제품도 있잖아요. 물론 칠월 달에는 없지만 우리 구월 달에 나오는 아키텍터, 예, 요거 네, 많이 많이 울세라 디바이스 많이 홍보하셔서 미리미리 예매, 아, 예약을 받아두시면, 어, 사업 성장에 도움이 되시고 진짜 효과 있거든요. 네, 제가 하는, 할 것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산타 선물을 잔뜩 들고 와갖고 정말 자세히 알려주셨습니다. 기대되죠? 칠월? 네, 남아있는 프로모션까지 또 칠월에 새로 시작하는 신제품과 프로모션까지 기대하고 알리고 해서 사업에 또 확장이 이루어지, 이루어지고 건강하시면 좋겠습니다. 문지현 리더님께 감사의 박수 보내드립니다. 감사합니다.